험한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 우린 주와 함께 살아가야 해. 내 앞에 일들이 날 다그친데도
아 진짜.
이 세상을 걷는 동안에 우리 주와 함께 살아가야 해.
내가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며 내가 너희를 반드시 그 복의 근원이요 통로로 만들고야 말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. 이 부르심과 약속 앞에 초대에 우리는 우리의 것을 비움으로 힘든 발걸음이지만 한 걸음 더 내딛기로 결단함으로 그 순종으로 응답해야 됩니다.
이미 내 안에 내가 너무도 불쌍하고 내가 못 가진 게 너무도 많고.
와, 유튜버다! 지금은 점심 식사를 하러 왔습니다. 오늘의 메뉴.
나를 사랑하신 분 주와
안녕하세요, 장현정입니다. 지금 레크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
아, 지금 분홍색 팀은 삼 층 공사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.
지금 현장 상황 어떤가요?
보시다시피 아주 처참합니다. 처참.
외로운 이 세상을
소감이 어떠세요? 최고, 최고. 레크레이션 어땠어요?
아, 너무 재밌었습니다.
재밌었습니다.
물 맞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네, 빼자.
다음에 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.
내 눈을 가려도 나를 향한 소망 붙들어야 해. 믿음, 은혜, 소망 참된 진리가 여기에 있네. 원하는 걸 얻기 위함이 아냐,
변하는 세상을 가지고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해 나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변해가는 이 세상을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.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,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, 이 불변하는 진리를 가지고 우리가 마주하는 세상 속에서 세상을 해석하고 살아내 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.
몰라 세상이 모르는 가장 아름다우신 주와 함께 걸어갈 거야. 우린 주와 함께 살아가야 해.